안녕하세요 여러분, Rickview입니다. 오늘은 강화유리 말고 일반 필름 중에서 지문인식에 좀 괜찮은 게 뭘까 싶어서 필름을 총 세 가지나 가지고 왔습니다. 이 필름들은 이제 강화유리나 두꺼운 유리 재질이 아니라 필름 형식의 그런 필, 필름 형식의 필름? 좀 말이 이상한데? 아무튼 얇은 그런 재질의 일반적인 필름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. 보통 이런 걸 보고 이제 티피유와 펫 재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, 요즘에는 뭐 펫이 뭐 경계가 조금 없어지긴 했죠. 그런 형태의 재질의 필름을 한 세 가지 가지고 왔습니다. 하나는 예전에 갤럭시 에스 나인, Note9 살 때 삼성 서비스센터에서 붙여주는 그런 필름이 있었거든요. 그런 재질이 아니에요. 얘는 그냥 해봅시다. 비닐보다 뭐, 뭐 아이고, 아이고. 그냥 그런 것 같은데. 음, 훨씬 빨라지는구나. 예. 여러분, 그 기본 필름을 떼면 훨씬 빨라지긴 하네요. 자, 이 상태에서 한번 이 필름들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엣지픽스 한번 붙여볼게요. 기존에 나오던 어반스티치 필름은 이 끝부분이 이렇게 검은색 처리가 되어 있지 않았어요. 요, 요거죠, 요거. 그래서 약간 들뜨는 게 엄청 티가 많이 났었는데, 요 녀석은 모서리 부분이 전부 블랙으로 처리가 돼 있어서 아주 깔끔하게 붙습니다. 그리고 지금 기포가 조금 덜 빠지긴 했는데, 요런 거는 뭐 힘 주면 당연히 다 빠지는 기포들이라서, 그래서 제가 부착하면서 느꼈던 점은 어? 은근히 부착하기 쉬운데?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 음. 지문인식은 제가 느끼기에, 제 평가에서 느끼기에는 갤럭시 에스 텐이 출고될 때 나왔던 그 필름이 들어있었을 때랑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. 막 지문인식을 또 도와주거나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. 딱 적당히 그 정도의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. 다음은 구독자님께서 추천해 주신 저렴한 필름인데, 이것도 엄청 가격 대비 괜찮다 그래서 부착을 해보겠습니다. 패키지도 되게 있어 보이지 않나요? 에이스 쉴드? 그리고 저희들이 메인으로 테스트해야 될 건 지문인식이니까. 오, 오, 얘, 얘는, 얘는 좀 빠르네요. 지문인식이. 오, 빨라요. 느껴지는 게. 오, 오, 잘 된다. 자, 마지막은 링케 듀얼 이지 필름입니다. 이거 한번 해볼게요. 아이고.
어, 되게 특이해요. 왼손 지문은 얘가 지금 못 먹는데 오른손 지문은 되게 인식을 잘하네요. 뭔가 약간 차이가 있는 건가? 아, 잘 되네. 아, 내가 손 놓는 걸 좀 다르게 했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크게 막 엄청 속도에서 차이가 있다라는 거 없어요. 근데 확실한 거는 필름을 완전히 벗겼을 때, 그러니까 생폰 상태였을 때 액정 지문 인식은 가장 빠른 걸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지금 요 보여줬던 세 가지 필름은 구매를 하셔도 지문 인식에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이긴 해요. 그냥 세 가지 중에 가장 개인적으로 붙이기 쉬웠던 거는 아무래도 엣지픽스가 가장 첫 번째 나와서 엣지픽스가 가장 쉬웠고요. 그 다음에 조금 원리만 이해한다면 이 번, 삼 번도 어렵지 않게 붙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리뷰 여기까지고요. 이번 뭐 필름은 이제 해볼 만큼 했으니까 다음번에는 강화유리를 좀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언제 다 치우냐. 너무 복잡해.